마빠부부.
경주의 입성.
독도 지키러 갑시다.
와, 독도는 우리 땅이야.
마하. 저희는 무사히 경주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경주 서천 둔치 맞나? 지금 번호표 받으러 가고 있고요. 와이프는 심하게 지금 긴장한 상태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떨려냐?
<laughs>
왜 이렇게 떨려서 지금 막 배도 아프고 막 토할 것 같고 막 지금.
아, 지금 혼자 거의 뭐 올림픽 참가하는 수준.
진짜 선수들.
뭔가 동네 축제 그런 분위기네요.
아, 지금
2619 차량을 이동 주차 부탁드리겠습니다.
굉장히 평화롭습니다. 와이프의 마음은 요동치는데 평화로운 형산강. 지금 시작 전에 와이프랑 간단하게 조깅하면서 웜업하고 있습니다. 와이프가 지금 많이 긴장했어요. 긴장한 그녀의 뒤태.
돌아갈까? 아, 왜?
아니,
아, 너무?
그냥 100m만 더 뛰고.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뛰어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빠르게.
아니, 에너지 비축해봐. 아?
어제 많이 먹어놨잖아.
아, 아직 모르. 나는 지금 초보잖아.
조금 다그쳐봤습니다. 무릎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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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오. 지금 어떻게 해서든 긴장을 풀려고 하는 와이프의 모습입니다.
바삭바삭, 이 바삭바삭. 됐어, 됐어. 멈출 수 없다.
멈출 수 없다. 가자. 저희 목표 와이프의 1시간 5분 630 페이스. 제가 책임지고 630 만들겠습니다. 할 수 있지?
아직 다.
파이팅!
자, 함께 외쳐볼게요.
3
아, 이래가 출발 못하겠는데. 다시 한번 크게 외쳐봅니다.
3 2 1 출발! 파이팅! 뉴발란스 형님 화이팅!
자, 처음에 1km 630 페이스로 호기롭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떨려서 잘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다, 화이팅!
파이팅!
보여줘! 역대급 레이스!
보여드릴게, 화이팅! 제발!
1km 6분 27초.
가보자!
가보자, 화이팅!
파이팅!
좋아, 좋아. 2km 6분 16초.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좀만 더 붙어! 화이팅! 3km 6분 32초. 좋다. 아까 2km 때 시간 벌어놔서 괜찮아. 바로 화이팅! 은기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4km 6분 33초. 자, 할 수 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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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km만 더 가면 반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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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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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쳐지면 안 돼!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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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다리 더 줘, 다리 더 줘! 무릎 들어! 뛰어! 할 수 있다! 화이팅! 5km 7분! 할 수 있다! 자, 이제 돌아가면 끝이야. 화이팅! 좋습니다. 혜진아 응원해줘. 엄마 응원해줘. 엄마 멋진 사람이야. 6km 6분 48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박아름 화이팅! 끝까지 아까처럼 고개 들고. 7km 6분 31초.
파이팅! 조금만 더 힘내자. 화이팅 화이팅. 또 가서 먹자, 가서 먹자. 다가간다. 웃어. <laughs> 지금 중량 조끼 입고 뛰고 있잖아. 잘하고 있는 거야. 하진이가 이걸 커서 볼 거야. 화이팅! 포기하지 말고. 엄마 여태까지 한 번도 안 걸었다. 9km 7분 18초, 8km는 7분이었습니다. 자, 이제 1km 남았고 피니시 라인이 저기 멀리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제 잘 때 신발에 카본을 빼가지고 속도가 안 나는 거야. 자, 좀만 더 힘내자. 자, 무릎 들고 당겨 당겨 당겨. 파이팅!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자, 끝까지 끝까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이렇게 더위를 해소할 수 있게 이렇게 물도 다 받아 놓으셨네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페이스메이커 해주느라. 기념품 타월이랑 찰보리빵.
여러분, 저희 잘 뛰고 왔습니다. 저희가 목표했던 1시간 5분에는 못 들어왔지만 그래도 저는 솔직히 1시간 10분 생각하면서 와이프한테 1시간 5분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1. 아, 진짜?
근데
나.
또 1시간 7분으로 저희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와이프가 예전 같지 않은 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정말 와이프가 또 열심히 뛰었습니다. 또 저희가 걷지는 않거든요, 절대. 그치? 잘 뛰었어요.
제 빵구가 증명합니다.
저희가 진짜 딱 거의 1년 만에 이제 함께 같이 뛰었습니다. 저는 그 함께 같이 뛴 거가 너무 만족스럽고 또 뜻깊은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
정작 화이팅을 내가 못했네요.
6월달은 더 열심히 뛰면 돼. 할 수 있지. 다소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대회가 끝나고 이렇게 메달이 이렇게 딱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메달 대신 찰보리빵으로 이렇게 탁, 네, 찰보리빵으로 딱.
찰보리빵. 돌려서 찰보리빵.
아무튼 오늘 또 오랜만에 저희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저희를 많이 알아봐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모두들 잘 뛰었기를 바라며 이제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어요. 달리기 하기가 정말 힘드실 텐데 몸 조심, 부상 조심하시고 달리기 잘 준비하셔가지고 가을에 또 저희 뵙도록 하겠습니다.
응.
저희는 이제 다음 달에 저만 영덕 마라톤 하프를 나갑니다.
다행이다 싶더라고.
와이프가 나와가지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큰일입니다. 저희 또 다음에 영덕 마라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땡깡지.
진짜요?
땡깡 짖었어?
고모가 잠깐 아까 괜히 잠만 깨어놓고 가고.
아.